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. 불을 켜줘. 심장이 깜깜해. 오늘도 기분은 시무룩해. 너의 마음 안에 있는 내 모습은 내 맘 같지 않아. 어느 틈에 놓쳐버린 걸까. 좋아하는 만큼 별은 떠오르고 여전히 나는 어쩔 줄 모르고 안개 속에 갇힌 그 말투 속에 담긴 도무지 알 수 없는 네가 생각나는 밤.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내줄게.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은 밤 밤 밤 밤 밤 하늘을 날아. It's time, time for the moon night. 꿈속에서 너를 만나. 열렬한 사랑 고백해볼까. 창문 너머로 너를 계속 불러보고 있어. 이렇게 너랑 나 우리 둘의 사이가 조금 더 좁혀지길 기대하고 싶은 밤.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젠 보내줄게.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어. 다가가기엔 너의 맘이 확실하지 않아. 망설여지지 마. 여기 있기에 너무 좋아져버린 내 맘 볼 수 없으니까. 지금이 며칠째 넌 어디로 가고 있는지 당장이라도 따라가고 싶은데 기다렸던 순간 오늘이 모두 다 지나고 하염없이 너를 쫓았던 밤 손에 닿지 않는 네가 보고 싶은 밤 밤 밤 밤 밤 하늘을 날아. It's time, time for the moon night. 꿈속에서 너를 만나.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. 불을 켜줘. 심장이 깜깜해. 오늘도 기분은 시무룩해. 너의 마음 안에 있는 내 모습은 내 맘 같지 않아. 어느 틈에 놓쳐버린 걸까. 좋아하는 만큼 별은 떠오르고 여전히 나는 어쩔 줄 모르고 안개 속에 갇힌 그 말투 속에 담긴 도무지 알 수 없는 네가 생각나는 밤. 떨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내줄게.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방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은 밤 밤 밤 밤 밤 하늘을 날아. It's time, time for the moon night. 꿈속에서 너를 만나.
안녕하세요. 저는 데프댄스스쿨 강남점 이 년 삼 개월째 수강 중인 열다섯 살 이서정이라고 합니다. 춤에 관심이 많아서 춤 학원을 알아보다가 굉장히 유명한 학원이라고 해서 여기를 오게 되었어요. 시설이 굉장히 좋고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하나하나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알려주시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언니 오빠들이 먼저 다가와 주셔가지고 더 빨리 친해지고 <laughs> 선생님께서도 배려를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화기애애한 그런 분위기가.
하나, 둘, 셋. 저에게 데프란 공기입니다. <laughs> 숨을 쉬기 위해 도와주는 것은 공기인데 제가 춤추기 위해서는 데프댄스스쿨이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동안 너무 수고 많았고 부족한 점도 굉장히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항상 고맙고 미안해.
대한민국 넘버원 데프댄스스쿨 데프키즈댄스스쿨 화이팅! 지금 이 며칠째 훌쩍이는데 넌 어디로 가고 있는지 당장이라도 따라가고 싶은데 기다렸던 순간 오늘이 모두 다 지나고 하염없이 너를 쫓았던 밤 손에 닿지 않는 네가 보고 싶어. 하늘 날아 It's time, time for the moon night. 꿈속에서 너를 만나.